안녕하십니까. 통통통TV 김박사입니다. 2021년 3월 15일 국토교통부에서는 공동주택 공시가격을 발표하였죠. 지난해 대비 평균 19%가 넘게 인상이 되었는데요. 실제로 작년 전국의 집값 상승폭은 엄청났고요. 그에 따라 공시가격도 대폭 상향 조정되었습니다. 주택을 보유하고 계신 분들께서는 공시지가의 상승으로 올해 재산세와 종합부동산 세금에 대해 궁금해하실 텐데요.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2021년 개정세법을 중심으로 재산세와 종부세 계산 방법과 모의계산, 세액공제 내용, 그리고 나의 보유세 확인하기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2021년 개정세법으로 재산세 계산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위의 공식에서 보듯이 주택분 재산세는 과세표준의 세율을 곱하면 되는데요. 과세표준은 주택 공시가격에 공정시장가액 비율을 곱하여 산출합니다. 현재 주택분 재산세의 공정시장가액 비율은 60%입니다. 또한 공시가격은 시세의 약 70% 수준이고요. 여기서 하나 짚고 넘어가는 사항이 있는데요. 주택의 공시가격이 6억 원 이하의 경우입니다. 2020년 11월 3일 개정된 지방세법에 따라 공시가격 6억 원 이하 중 1주택자의 경우에는 특례세율을 적용하기 때문에 2020년 대비 재산세 부담이 감소됩니다. 표에서 보는 바와 같이 1주택자가 보유한 공시가격 6억 원 이하 재산세율은 구간별로 0.05%포인트 인하 적용하기 때문입니다. 전국적으로 전체 공동주택의 92.1%가 공시가격 6억 원 이하라고 하지만 서울의 경우에는 6억 원 이하 비율이 70.6%이므로 상대적으로 특례세율 적용 비율이 적습니다. 국토교통부의 가격대별 재산세 변동 추정 예시에 따르면 부산 북구 모 아파트의 경우 전용 84제곱미터형, 즉 34평형이 14.5% 인하 효과가 있으며 서울 관악구의 전용면적 84제곱미터형 아파트의 경우에도 공시가격이 4억 9,700만원에서 5억 9,200만원으로 19.1% 상향 조정되었지만 실제 납부하는 재산세는 작년 105만 1,000원에서 금년도 94만 2천원으로 10.4% 인하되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재산세 세부담 상한제에 대해 알아볼까요?
재산세 납세자의 납부 부담 완화를 위해 세부담 상한제를 운영하고 있는데요. 세부담 상한제란 금년도 재산세 납부액이 전년도 재산세 납부액의 일정 수준을 넘지 않도록 한도를 설정한 제도인데요. 주택의 경우에는 공시가격 3억 원 이하는 전년도 재산세 대비 증가분이 5%, 공시가격 3억 원 초과 6억 원 이하는 10%, 공시가격 6억 원 초과는 30% 이내로 제한됩니다. 또한 일시적으로 납부 여력이 부족한 납세자를 지원하기 위해 분납제도도 운영하고 있는데요. 250만 원을 초과하는 세액에 대해서는 최대 2개월간 분할 납부할 수 있습니다. 공시가격 인상에 따라 종합부동산세에도 영향을 미치게 되는데요. 종합부동산세는 공시가격 9억 원을 초과하는 1주택 보유자와 보유주택의 합산 공시가격이 6억 원을 초과하는 다주택자가 부담하는 세금이죠. 서울이나 수도권 대도시는 대상 범위가 많이 확대된 부분입니다. 금년부터 종부세는 1주택자에 대해서는 감면 혜택이 커집니다. 그 내용을 살펴보면 우선 만 60세 이상 고령자는 연령대별로 20에서 40%의 공제 혜택을 받고 5년 이상 장기 보유자도 보유기간에 따라 20에서 50%의 공제를 받게 되며 고령자 공제와 장기 보유 공제 합산 상한도 80%로 확대됩니다. 또한 1주택을 부부 공동명의로 소유한 경우에도 1세대 1주택자로 신청할 수 있게 되어 공시가격 9억 원 기본공제 및 고령자, 장기 보유자 세액공제도 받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1주택자의 경우 재산세와 종합부동산세를 합한 보유세의 전년도 대비 증가분이 50% 이내로 제한됩니다. 반면 다주택자는 공제 혜택을 받을 수 없고 3주택 이상 보유자 및 조정 대상지역 2주택자는 최대 6%의 세율을 적용받는데요. 주택분 재산세와 종합부동산세는 매년 6월 1일을 기준으로 당해 부동산을 보유하고 있는 경우에 과세가 되죠. 위의 내용대로 적용을 받게 되면 2021년 공동주택 공시가격 인상에 따라 대도시나 수도권에서 그럴듯한 집 한 채 가지고 계신 분들은 보유세 인상이 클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럼 가장 궁금한 나의 재산세와 종부세는 과연 얼마나 될까인데요. 그래서 공시가격 인상에 따른 보유세 모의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케이스를 한 세 가지 정도로 시뮬레이션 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전년도 공시가격 4억 6천만 하던 주택이 금년도 공시가격 6억 원으로 인상된 경우입니다.
이 경우 전년도 재산세 101만 7천원에서 금년도 재산세는 93만 4천원으로 8.2%가 줄었습니다. 두 번째는 전년도 공시가격 9억 6천만원짜리 아파트가 올해 공시가격 12억 원이 되면서 재산세는 283만원에서 364만원으로 종부세는 18만원에서 68만원으로 올라 재산세, 종부세 합계 302만원에서 432만원이 되어 130만원을 더 내게 되니 43.1%가 인상되어 엄청난 증가가 됩니다. 세 번째는 서울 강남의 공시가격 27억짜리 아파트가 올해 공시가격이 30억 원으로 오르면서 보유세로 3,360만원을 납부하게 되어 지난해보다 916만원이나 더 내게 되니 인상률이 37.5%에 달합니다. 공시가격 9억 원을 초과하는 공동주택은 전국 기준 3.7%인 52만 5천 가구로 지난해 30만 9천 가구보다 70%나 늘었습니다. 위의 사례 외에 본인의 보유세를 간단하게 확인하고 싶을 때는 보유세 계산기를 이용할 수 있는데요. 네이버 주소창에서 부동산 계산기닷컴을 입력하고 접속하면 보유세 계산기가 나오니 박스 안에 필요한 내용을 작성하고 확인해 보시면 됩니다. 죽음과 세금은 피할 수 없다. 미국 건국의 아버지 벤자민 프랭클린의 말이라고 합니다. 피할 수 없다면 절개라, 이런 말도 있죠. 그런데 세금의 경우에는 피할 수 있다면 피하는 것이 좋겠죠. 물론 탈세는 안 되고요. 절세를 해야 합니다. 그래서 다음 영상에서는 보유세 절세 전략에 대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2021년 공동주택 공시가격 인상에 따른 재산세와 종부세의 영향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좋은 컨텐츠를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이상 통통통TV 김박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70 세부담 상한세 두 번 올해 강시 본인의 보유세를 간단하게 확인 보유세가 계산.